심심한데 오랜만에 대복치 게임이나 해볼까? 오케이, 게임 스타트!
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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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옹.
저 무럭무럭 자라나라 대복치야.
옹, 옹, 옹.
뭐야, 갑자기 왜 죽어? 아, 물고기가 무슨 현타가 와. 다시 시작.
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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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옹.
아, 오케이, 나도 같이 해줄게.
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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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옹.
아, 뭐야, 왜 죽어? 아, 이 생선 대가리가. 다시 시작.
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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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옹.
우리 대복치 배고팠죠? 물고기 사료 한 개.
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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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옹.
아, 뭐 사료 하나에 깔려 죽어. Restart.
옹, 옹, 옹.
오케이, 움직이는 동선에 맞춰서 타이밍 맞게 지금!
옹, 옹, 옹.
오케이, 잘했어 대복치!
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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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옹.
오, 진화한다!
옹, 옹,
아, 이게 대체 무슨 게임이야!